안녕하세요, 도담입니다. 어, 오늘 지금 영상은 제가 어, 자담 취재 영상을 좀 보신 분들께서는 좀 아시는 내용일 수 있겠는데요. 제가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어, 천매암이라든지 바닷물 또는 천일염 그리고 토착미생물을 어, 본격적으로 사용을 하면서 어, 미네랄이 풍부한 어떤 요소들을 어, 밑거름으로 추비라든지 또 기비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어, 활용을 하면서 어, 고추 개당 무게가 굉장히 많이 늘어난 어떤 그런 결과치를 만들었는데, 그래서 저랑 같은 품종의 청양고추를 재배하시는 그 주변 농가 형님의 도움을 받아 가지고요, 어, 청양고추 스무 개를 시료를 샘플링을 해가지고 어, 제가 재배한 고추와 무게 그리고 저장성에 대해서 비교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제가 고추를 따서 집에다 놓고 먹다 보면 냉장고에 넣어놓은 상태에서 보면은 굉장히 오래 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를 영상을, 영상이나 아니면은 사진 촬영을 해가지고 이게 며칠까지 가는지 한번 봤으면 좋았, 좋았을 뻔했다라는 어떤 그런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미처 제가 그걸 이렇게 하지 못하고 놓쳐가지고 좀 아쉬웠었는데, 올해는 한번 그렇게 해보려고 한번 실험을 진행을 해보려고 <laughs> 마음을 먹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음, 여기 도담이라고 써져 있는 것은 저희 집, 이게 지금 제, 제가 재배하고 있는 고추고요. 음, 이쪽에 있는 것은 지금 주변 농가 형님의 그 어떤 도움 받아가지고 어, 각각 스무 개씩 고추를 랜덤으로 이렇게 샘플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게 아니라 해서 더 나쁜 거 고르고 그게 아니라 이것도 어, 최대한 형님께 제가 요청을 드려가지고 좋은 걸로 해서 달라겠고, 한 가지 이제 저는 하루 전날 이게 지금 따놨어요. 그리고 이거는 하루 좀 뒤에 땄죠. 그러니까 제게 지금 수확이 된 지, 따낸 지가 하루가 좀 지난 상태여서 뭐 이 정도에서 지금 이렇게 좀 해서 진행을 일단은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을 하려고 하냐면은, 음, 일단은 이 전체 스무 개의 중량을 쟀습니다. 뭐 재보니까 어, 제, 이쪽 제 거 같은 경우는 열, 스무 개가 이백이십팔 그램 정도가 나와요. 그리고 여기 이제 우리 이제 옆에 이제 도움 주신 형님 거 고추는 백사십사 그램이 나옵니다. 스무 개예요. 그래서 개, 어, 무려 팔십 그램 이상 차이가 어떤 나는 어떤 그런 무게치인데, 일단 그렇게 측량을 했고요. 예, 그 다음 진행할 것은 여기 쟁반에 지금 담아놓은 두 개를 담아놓은 이거는 실온에서 어, 얼마까지 이게 저장이 되는지 한번 볼 거고요. 이 두 개는 냉장고에 넣어 가지고 이게 언제까지 가는지 보려고 지금 그럽니다. 그래서 그리고 위생팩에 넣어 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해서 각각 저장성이 얼마, 얼마만큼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보려고 어, 이렇게 오늘 영상을 담고 있는데요. 오늘이 십일월 오일입니다. 그래서 오일이어서 음, 이거 제 거 같은 경우는 십일월 삼일날 네, 따낸 고추고요. 여기는 십일월 사일날 따낸 고추입니다. 그래서 시험 시작은 십일월 오일날 스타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해서 어, 변화가 생길 때마다 사진을 한 컷 한 컷 찍어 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이 또 공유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고추는, 도담 고추는 토착미생물하고 그 다음에 바닷물 또는 천일염을, 천일염하고 그 다음에 천매암이라고 있는데 그 우린물을 기본 베이스로 했고요. 그 다음에 쇠비름, 그리고 어, 폐화석으로 만든 유기칼슘, 그 다음에 고추 잔사로 만든 액비, 그 다음에 집에서 먹고 남은 음식물로 만든 음식물 액비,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 나온 산야초, 산야초라든지 아니면 어, 이렇게 버려진 어떤 수박 껍질, 또 주변 농가에서 어떤 서-, 선별하고 버린 어떤 썩었거나 물러져서, 물려져서 버린 뭐 피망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싹 가져다가 제가 수거해다가 제 거 액비통에 넣고 만든 종합 액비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넣어서 지금 재배를 했고요. 어, 방제로는 은행 우린물하고요. 그 다음에 자담 오일, 자담 유황, 그리고 간헐적으로 가성 소다를 베이스로 해서 해가지고 재배를 했, 어, 재배를 한 어떤 고추고요. 여기는 기존의 관행대로 또 화학농약을 쓰고 또 화학비료 들어가고 또 퇴비 들어가고 유박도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길러진 어떤 고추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 두 가지를 비교해 가지고 한번 지속적으로 시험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변경점이 생길 때마다 사진 찍어 가지고요. 네, 그 내용 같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 비교 테스트를 진행한 지 시험 일자로는 사 일이 경과된 오늘이 십일월 구일인데요. 어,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보시면 어, 옆에 주변 농가에서 관행대로 재배를 한 고추는 벌써 쭈글쭈글한 형상이 눈으로도 확연히 보여주고요. 어, 제가 재배한 고추는 아직 표면이 살아있는 어떤 그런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눌러 보았을 때도 제가 재배한 고추 상태는 아직 딱딱함이 남아 있고요. 옆에 주변 농가에서 관행대로 재배한 고추의 상태는 어, 물렁물렁한 어떤 느낌이 면서도 확실히, 확실히 촉감적인 부분에서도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네, 그리고 보이시고 있는 모습은 이제 제가 냉장 보관했을 때 어떤 차이가 얼마큼 나는지를 본 건데요. 아, 앞에서 보셨던 실온에서는 벌써 결과치가 났고, 지금 냉장 보관을 한 비교를 하고 있는 모습은 아직 어떤 진행 사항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냉장 보관의 차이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실온 보관 고추의 추가 진행 사항을 한 번 더 확인해 보고 싶어 가지고 촬영을 다시 한번 해봤는데요. 어, 여전히 제가 재배한 고추는 어, 정상적인 어떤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어, 관행대로 재배했던 옆에 농가 고추는 어, 점점 그 상태가 안 좋, 쭈글쭈글해지고 막 이런 보관 상태가 안 좋아지고 있는 어떤 모습을 다시 한번 재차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이 비교 시험을 통해 가지고 어, 무슨 제가, 제가 농사를 잘 지었습니다 이렇게 자랑하려고 하는 <laughs> 그거는 아니고요. 그럼 너무 재미, 재수없잖아요. <laughs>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은요, 그게 아니고 어떤 거냐면, 어, 바닷물, 그러니까 소금인 천일염 또는 천매암, 그리고 토착미생물 배양해가지고 음, 그중 그걸 꾸준히 제 땅속에 넣어줌으로써 그 용탈되었던 미네랄 성분들을 충분히 보충해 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포 조직이 조밀조밀해지면서 굉장히 겹겹이 쌓이면서 조밀조밀해지게 되는 어떤 결과치를 얻다 보니까 어, 무게도 훨씬 더 많이 나가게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저장성에서도 아마 어, 더 유리한 어떤 상황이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음, 제가 재배한 고추는 아마 실온에서 언제까지 아마 가는지, 어, 상태 쭈글쭈글한 사-, 외형 변화가 있는지 한번 한번 같이 계속해서 관찰해 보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에 지금 보관하고 있는 어떤 그 제가 재배한 거, 그리고 옆에 농가에서 재배했던 거, 이 두 개도 어, 변화가 오는 시점에서 다시 촬영을 해서 영상 올려서 같이 또 내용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아니면 또 도움이 되셨거나 그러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